이 재정 건전성에 대해서 사실 너무 지나친 거 아니냐. 오이시디 사십이 개국 중에 작년에 보니까는 재정 적자 규모가 우리나라 가장 낮은 순으로 네 번째예요. 사 점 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어, 국가별의 공공부채를 보면은 전 세계 구십조억 달러. 그런데 이때 늘어난 걸 보면 미국은 백팔에서 백이십구, 영국은 팔십오에서 백삼, 독일은 팔십사에서 구십팔로 올랐는데 한국은 사십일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필요할 때는 올라갔다가 네. 그다음에 갚으면 되는 거 아니냐. 우리는 왜 이렇게 못합니까? 일본을 보면은요, 일본에도 소상공인이 우리나라만큼 굉장히 많아서 직접 지원과 대출 지원까지 해서 사업체별 최대 약 일억 원까지도 지원을 해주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자-, 사실 이 재정이 지금 이 위기 상황에서 하는 역할과 기재부가 아, 이 재정 건전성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 어느 게 더 진중한 건가요? 서울시에 우리나라의 저-, 소상공인이 오백오십만 명, 서울시에는 약 사십칠만 명. 서울시의 재무 구조를 제가 하나하나 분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서울시에는 상당히 박원순 시장이 세이브해 놓은 것도 있, 있어서 상당히 이거를, 어, 사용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소상공인과 고용 취약계층에게 적어도 소상공인에는 월 이백십만 원씩 육 개월까지 최대 어, 지원을 하고 싶은데 이게 오조 삼천억 정도가 듭니다. 근데 이 부분을 서울시가 절반을 댈 테니까 주-, 중앙정부에서 이거에 대해서 절반 정도는 내줄 수 있는 이런 생각은 못 하겠습니까? 네, 홍남기 부총리님.
예.
그 총리님께서 뭐 불협화음은 자연히 있을 수밖에 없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마음 편히 대하십시오.
네, 네.
그리고 기재부총리로서는 뭐 당연히 우리나라의 재무 건전성, 우리나라의 재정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되니까 당연히 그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이 재정 건전성에 대해서 사실 너무 지나친 거 아니냐. 그 작년에 보니까는 오이시디 사십이 개국 중에 작년에 보니까는 재정 적자 규모가 우리나라 가장 낮은 순으로 네 번째예요. 사 점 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또 보니까 어, 국가별의 공공부채를 보면은 전 세계 구십조억 달러. 이거 보-, 이건 보면 세계 이 차 세계대전 수준이더라고요. 그런데 이때 늘어난 걸 보면 지금 표를 보시면은 미, 일본은 워낙부터 저기 공공부채가 워낙 많았으니까 이백삼십칠 퍼센트, 이백사십 퍼센트 올랐고, 미국은 백팔에서 백이십구, 영국은 팔십오에서 백삼, 독일은 팔십사에서 구십팔로 올랐는데 한국은 사십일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아직 굉장히 양호한 수치 아니냐. 그 다음에 또 하나, 어, 다음에 하나 더 보면은요. 여기까지 얘기하셨을 때 먼저 좀 답변을 해봐 주시죠.
예.
네.
예, 의원님, 그 저희도 저 작년도에 재정이 할 수 있는 역할 범위 내에서는 최대한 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뭐 아시다시피 육십 년 만에, 오십구 년 만에 일 년에 네 차례 추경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 지디피 대비 국가 채무 비중은, 저 비중은 어느 나라보다도 건전하고 여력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그거, 그 하나 가지고 비교할 수는 없는 거고요. 저희가 재작년 이천십구 년도에 국가 채무가 지디피 대비 사십 퍼센트를 넘냐 안 넘냐 가지고 나라가 들썩할 정도로 논란이 있었는데 올해 사십칠 퍼센트고 내년에는 오십 퍼센트가 넘을 것 같습니다.
네.
중기재정계획 마지막 연도에는 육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네.
단순히 국가 지디피 대비 국가 채무 비중 하나만 갖고 볼 수는 없는 것이고요. 국가 채무가 늘어나는 속도, 재정 적자가 나타나고 그것이 다시 회복되는 가능성, 이런 것들을 다 감안 안 할 수가 없고요. 저로서는 국가 신용도 문제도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네.
여러 가지 고려해야 될 복합적 요인이 있어서 적어도 지금과 같이 재정이 제 역할을 하면서 또 재정의 그런, 어, 엄중한 측면도 말하는 것은 뭐 저는 기재부 장관으로서 당연히 해야 될 목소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 재정 준칙에 대해서 국힘당이나 아니면은 어, 감정, 가, 저기 우리나라 감사원장까지 이런 거 필요하다 이러면서 나서서 얘기를 하던데요. 이 독일의 예를 보면 독일에는 이천구 년에, 이천팔 년, 이천구 년에 재정 준칙을 도입을 했습니다.
네.
실제적으로 그때 굉장히 올라갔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 가지 부채를 낮췄습니다.
네.
그런데 다시 이천십구 년에 이렇게 해서 상당히 육십 퍼센트 정도는 낮췄는데 여기서 다시 코로나 위기가 오니까 다시 급작스럽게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필요할 때는 올라갔다가 그다음에 갚으면 되는 거 아니냐.
네. 네.
우리는 왜 이렇게 못합니까?
의원님, 딱 제가 독일 사례를 들겠습니다. 독일이 이천팔 년도에 글로벌 금융위기가 있은 이후에 국가 채무가 급증해서 이천구 년도에 준칙을 도입했습니다. 그 이후에 한 삼, 사 년간의 준칙을 적용하면서 굉장히 안정적으로 국가 채무 수준이 내려왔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다 이번에 코로나 위기를 대응하냐고 다시 올라갔는데요. 마찬가지로 저희 우리 국가, 우리나라도 이번에 코로나 위기를 대응하면서 굉장히 높게 올라갔습니다. 너무 높게 올라갔기 때문에 저희가 재정준칙 어느 정도 도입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제시를 한 것이고요. 다만 그것이 이와 같은 코로나 위기를 극복하는데 제약 요인이 될까 봐 저희가 재정준칙을 제시하면서 사 년 뒤에 적용을 하겠다. 그리고 위기
네, 보겠습니다. 일본을 보면은요, 일본에도 소상공인이 우리나라만큼 굉장히 많아서 이 부분에 지원을 해주는 거면 직접 지원과 대출 지원까지 해서 사업체별 최대 약 일억 원까지도 지원을 해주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자, 사실 이 재정이 지금 이 위기 상황에서 하는 역할과 기재부가 아, 이 재정 건전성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 어느 게 더 진중한 건가요?
예, 의원님, 그 아까 그 선진국들하고 그 한국하고 비교할 때 총리님도 말씀이 있었지만은 셧다운의 정도라든가 확진자 수에 또는 성, 어, 피해라든가 성장 낙폭 다 다릅니다. 국가마다 다 차이가 있고 그 나라마다 경제 구조가 달라서 어떤 나라는 재정을 동원하는 나라도 있고 재정과 어떤 나라는 금융이 같이 들어간 나라도 있고요. 저희가 재정만 보면 아까 총리님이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십삼 위라고 그랬는데요. 재정과 금융을 같이 지원한 순위로 보면 칠 위입니다. 중상위거든요. 그거는 어느 것이 맞느냐 하는 것은 그 국가에 따라서 사정에 따라서 저는 차이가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소상공인 한 명에 대한 현금 지원 하나만 갖고 비교한다면 뭐 저는 적절한 비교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을 보시면은요, 서울시에 우리나라의 소상공인이 오백오십만 명, 서울시에는 약 사십칠만 명 어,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서울시의 재무 구조를 다 들여다보니까는 제가 하나하나 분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서울시에는 상당히 박원순 시장이 세이브해 놓은 것도 있, 있어서 상당히 이거를 어, 사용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소상공인과 고용 취약계층에게 적어도 소상공인에게 월 이백십만 원씩 육 개월까지 최대, 어, 지원을 하고 싶은데 이게 오조 삼천억 정도가 듭니다. 근데 이 부분을 서울시가 절반을 댈 테니까 주-, 중앙정부에서 이거에 대해서 절반 정도는 내줄 수 있는 이런 생각은 못 하겠습니까?
예, 의원님 지금 저 서울시가 지원하면은 뭐 절반이든 얼마든 중앙정부가 지원하면 안 되겠냐는 취지로 이해가 되는데요. 어, 저는 지자체가 재정 여력 범위 내에서 추가적으로 지원하는 것은 저는 지자체 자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한다면 재정 여력이 있어도 지원하는 저 지자체에는 중앙정부가 쫓아가서 지원을 해주고 재정 여력이 없는 데는 중앙정부가 그런 여지도 없고 하는 것 자체가 저는 형평에 맞지가 않다고 보고요. 중앙정부가 해야 될 역할과 지자체가 스스로 자율적으로 할 역할을 구분할 필요가 있다고 보고요. 특히 서울시 같은 경우는 어느 지자체보다도 재정 자립도가 높기 때문에 중앙정부의 매칭으로 보조를 지원하는 것은 저는 적절하지 않다고 봅니다. 차라리 그럴 경우에는 어, 저희가 삼 차까지 재난지원금을 지원해서 이번에 버팀목 자금을 드리고 있습니다마는 어, 그 규모가 어, 좀 충분하지 않고 또 사각지대가 있다라는 지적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고통을 받고 있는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에게 지원이 불충분하다면 그렇게 피해가 집중된 계층에 대해서 정부가 좀 두텁게 더 지원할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하라 그러면은 그거는 뭐 저희는 검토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러나 지금 의원님이 말씀하신 서울시 사례는 조금 다른 사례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그 주택 공급 어저께 발표하셨는데 너무 물량 공세를 해서 문재인 정부가 그동안 어, 공급에 실패했던 거에 대한 컴플렉스 때문에 이렇게 쏟아놓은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지적이 있습니다.
예, 의원님, 제가 뭐 누누이 말씀을 드렸는데 어, 작년과 올해 과거에 한 오 년 정도의 물량 공급, 수도권과 서울의 물량 공급이 결코 적지 않습니다. 주택 공급 물량이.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국민들께서 또 시장 참여자들이 주택 공급이 부족하다라고 느끼고 있고, 또 필요한 주택이 실제로는 선호하는 주택이 부족하다고 느끼고 있고, 또 그러한 어, 심리가 시장에 많이 작용이 돼서 그리고 공-, 그 주택 공급을 어, 늘릴 필요가 있다고 판단이 돼서 이번에 정말 정부가 할 수 있는 모든 조치를 강구해서 어, 주택 공급을 획기적으로 만들어서 발표하게 된 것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